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. 이 아파트 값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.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 부동산 시장 그야말로 겨울 왕국 꽁꽁 얼어붙어 있는데요. 이 광주 아파트 값 또 신축 뭐 미분양 지금 소식들 잇따라 들려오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전세가는 또 무섭게 치솟고 있다라는 소식들을 짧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사 개월 만에 광주 전세가율 칠십오 점 일 퍼센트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지금 석, 석 달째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이 광주나 전남도 비슷한 상황입니다. 이 전남도 십일 개월 만에 칠십칠 점 구 퍼센트 이 전세가율 기록했는데, 어, 시장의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이 매매 대신 전세를 선택하는 그런 수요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걸, 어, 방증하고 있는 이제 그런, 어, 분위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십이월 아파트 전세가율, 아파트 전세가율이라는 게 아파트 매매 대비 이 전세, 예, 그 비중을 말하는 겁니다. 이게 비중이 얼마냐? 십이월 달에 칠십오 점 일 퍼센트. 이게 이제 삼 개월 전 구월 대비했을 때 칠십사 점 구 퍼센트였거든요. 삼 개월째 계속 오르고 있다는 소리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십오 점 일 퍼센트, 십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리인데요. 이 전남도 비슷한 상황입니다. 전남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십칠 점 구 퍼센트, 그러니까 집값 대비했을 때 전세가율이 예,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했다는 소리죠. 이건 일월하고 일월 대비했을 때도 같은 수치였는데 이게 종전 대비했을 때 최고가를 전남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전세가율 높은 데가 어디냐? 이 전남으로 봤을 때는 목포, 순천, 광양 이런 곳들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전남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이 지역 도시들인데 목포는 팔십삼 점 사 퍼센트, 이 순천은 팔십일, 광양은 칠십삼 퍼센트 비중으로 나타났습니다. 매매가 하락, 이 전세가격 상승, 이 대한민국 평균은 육십육 점 팔 퍼센트 나타났는데 이것도 통계조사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. 지금 잘 보셔야 될 게 이 아파트 가격 하락은 되고 있지만 전세가는 높아가고 있습니다. 이게 갭투자 뭐 이런 것들도 어, 뭐 좀 나타날 수 있겠죠? 이러면서 부동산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예, 진행될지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뭐 짧은 뉴스, 광주의 전세가율, 어, 뉴스 소식들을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여러분의 또 성원에 힘입어서, 어, 간만에 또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셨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곧 있으면 진짜 만 명 쭉쭉쭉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힘입니다. 새로 오신 분들도 환영하고요. 예, 여러분의 이제 응원 덕분에 저도 이제 또 현장에 또 취재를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영상 정보를 잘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직 구독, 좋아요 안 하신 분들 한번 좀 눌러주십시오. 예.